오늘날 우리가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지를 않고 계속적으로 기온을 상승하게 되면 결국 파국으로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기온이 이렇게 상승이 되면 결국 극단적인 날씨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 그러면 우리가 마실 수 있는 물, 적절한 식량, 안전한 우리의 삶의 거주지가 무너지게 될 것이고, 그러면 사회적 갈등이 일어나고 정치적 분쟁이 일어나고 난민이 발생하고 그냥 세상이 아수라장이 된다는 걸 의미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후 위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겁니다. 이 기후 위기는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이 삶의 모든 발판, 근거 자체를 지금 흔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아마 기업의 입장에 있어서도 바로 그러한 새로운 이러한 발판에 이러한 것들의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또한 우리가 더 나은 공동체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바로 기회로 우리가 이 위기를 삼아야 되지 않을까.